두세 번 오게 하는 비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지요? 괜찮으신가요?
네.
예.
네네네.
고객은 오늘 오셔서 사실은 만족하신 분도 있고 불만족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전혀 만족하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희 바다황제 오시면 고객들이 원하는 건 거의 다 하거든요. 또 처음 오신 손님한테도 서비스를 드리고 단골 손님한테도 드리고 또 어르신 모시고 왔다고 드리고 애기 모시고 왔다고 돼서 드리고, 이게 서비스를 항상 한 테이블에 하나를 드리고 있습니다. 항상 드릴 때 고객이 만족한 걸 드리고 있어요. 저희 집의 서비스 그 직원들이 오늘 서비스는 멍게, 개불, 회, 기차초밥 뭐 이런 중에서 하나 고르시면 하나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드리거든요. 근데 오늘 서비스를 기차초밥을 원해서 기차초밥을 드렸어요. 근데 그분들이 나가실 때 오늘 맛있게 드셨어요? 그렇게 물어보면 아니 오늘 맛이 없었어요 사실은. 뭐가 맛이 없어요? 기차초밥이. 다음에 맛있는 거 하나 고르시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 낙지나 멍게나 이 중에 고르세요. 그럼 티켓을 하나씩 드리거든요. 그다음 그분들이 네 분 오셔갖고 오늘 드신 기차초밥이 맛이 없어서 다음에는 회 드리니까 옆에 분이 자기는 멍게 티켓 한 장 더 주면 안 되냐고, 그 옆 분이 회 한 장 더 주면 안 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여기 식당 가보셨지만 서비스는 한 테이블에 한 개거든요 사실. 근데 그 티켓을 원하는 대로 드려요. 두 장 달라면 두 장 드리고. 예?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, 우리가 오늘 맛이 없어서 죄송하다가 설명하면서 그냥 티켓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지갑 속에 갖고 다니다가 아, 티켓을 보는 순간 아 저번에 바다황제에서 맛이 없었다고 했는데 티켓을 줬어. 한 번 또 기회가 우리 한번 여기 믿고 한번 더 가보자. 이런 마음들이 열 명 중에 일곱 분이 있어요. 또 자, 본인은 안 와도 그 티켓을 주변의 친구들한테 야 내가 바다황제 가서 밥을 먹었더니 내가 뭘 맛이 없다 하더니 티켓을 주더라. 근데 우리가 티켓을 달라는 대로 다 줬어. 근데 나도 이게 저번에 갔다 네가 한번 가봐. 친구들한테 입소문을 내고 다니거든요. 그런 방법을 잘 쓰시면 아마 한 달에 한 번 오시던 분이 두세 번 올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고객이 불만이 있으면 저희 바다황제는 만약에 해물탕이 맛이 없었다. 근데 고객이 우리가 볼 때는 해물탕이 싱싱하고 괜찮은데 고객은 맛없다고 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그러면 그분들한테는 아 죄송합니다. 다음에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면 저희가 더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해물탕 무료 티켓을 줘요. 그, 그날도 돈을 안 받는 경우가 거의 다반사고요. 사실 가실 때 티켓 드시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저희들이 다음에는 진짜 고객 만족할 수 있게끔 저희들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해 드리면 그분들 티켓 갖고 나가면서 야 그래도 여기는 자기들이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는구나, 인정을 하는구나. 대부분의 보면 주인들이 자기는 잘했다고 문제가 없다고 따지잖아요. 고객은 뭐예요? 고객이 원하는 걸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 고객이 원하는 게 맛이 없다고 하는데 맛있어요 우겨봐야 고객은 맛없어요. 맛없다는 거 인정하고 차라리 티켓을 주면서 오늘 계산 안 받겠습니다. 다음에 한 번 더 기회 주세요. 티켓 하나 드리면 그분들이 다음에 또 오시거든요. 우리도 식당에 갔지만 갈 때마다 아 이번에 면이 좀 너무 불었어요. 이거는 그 집에 관심이 많은 거거든요.
그다음 다음에 갔을 때 면이 맛있어. 그다음 그분은 바다 황제의 홍보맨이 되거든요, 사실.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이렇게 맛있어졌어. 야, 니네 가서 먹어봐. 내가 국수 불었다고 한 걸 이렇게 했더니 맛있었어. 거기가 국수 진짜 맛있어. 자, 이렇게 하고 다니거든요. 장사의 비법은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알을 하나에서 두 개 만들고 두 개, 세 개 만드는 방법은 그 주인이나 직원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고요. 또 하나 주인이 저희 집 바다황제 같은 경우 제가 주인으로 가게 거의 없는 경우도 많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 없을 때 주인을 제대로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. 저 같은 사람을. 그죠? 저 같은 주인을 만들어야 고객이 불만을 했을 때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좀 죄송하고요. 다음에 기회 주시면 맛있는 거 또 해물탕 다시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주인을 하나, 하나에서 두 분 더 만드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
네, 옆에서 패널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이따 질문할 거 답변이 다 나왔어. 뭐 <laughs> 자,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요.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우리도 식당에 많이 가시잖아요. 가서 이렇게 먹는, 그러니까 먹었는데 정말 맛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거 모든 사람의 입맛을 다 맞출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맛이 조금 짰어요, 뭐 싱거웠어요, 이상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 입맛을 다 맞출 수는 없어요 라고 대답하시는 뭐 직원분들이나 내지는 오너분들 계시거든요. 그때 그 식당은 저는 두 번은 안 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고객을 만족시키겠다는 그런 마음 자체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, 불만 고객은요, 어, 말하는 고객은 일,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불만이 있을 때. 근데 그 말을 했을 때 그 수용을 해주고 그걸 인정해주게 되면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네, 이미지를 주게 되면요, 그 고객들은 충성 고객이 된대요. 어, 네. 아마도 그런 노하우를 현장에서 깨우쳐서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론인데, 네, 정말 현장에서의 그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훨씬 더 감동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.